여러분, 우리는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현실 속에서는 사랑이 아니라 비방이 더 빠르고 또 더 우리의 마음에 더 큰 상처를 남겨서, 그래서 때로는 사랑보다 비방이 더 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공들여 쌓아놓은 관계가 단 한마디 뒷말에 무너지고 수십 년 된 우정이 확인되지 않은 비방 앞에 찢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맑은 물에 가득 담긴 커다란 유리 수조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마실 수 있는 깨끗한 생수가 가득한데 그곳에 누가 독 한 방울을 떨어뜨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처음에는 아주 작은 점이라 눈에 띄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 독은 소리 없이 입자 사이를 파고들어 수조 전체를 오염시켜 버립니다. 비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비방이 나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어, 있는 대로 말했을 뿐이야 라고 말하지만 그것이 공동체에 퍼지면 공동체가 그것을 통해서 앓이를 하고 피해를 입게 되는 것을 우리가 너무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비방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그 비방을 이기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출애굽 지도자였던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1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다라고 하면 자칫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모세가 첩을 취했구나라고 오해하기 쉬운데 이 말은 모세가 첩을 취한 것이 아닙니다. 모세의 아내는 십보라였는데 게르솜과 엘르아살이라고 하는 이 두 아들을 낳은 후에 광야에서 죽게 됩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모세는 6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다 보니까 그 백성들 간에 생기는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재판을 해야 했습니다. 또 일만 생기면 늘 불평과 원망하는 백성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고 있었는데 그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던 사람이 바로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가 죽었으니 그 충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사람이 겪는 그런 슬픔 중에 가장 큰 것이 배우자를 잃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모세는 십보라의 빈자리를 채워줄 새로운 아내를 얻게 되었는데 그 아내가 이스라엘 민족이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이방 민족인 구스 여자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여인이 아니라 이방 여인을 취한 것이 잘못된 것일까요? 여러분, 율법에 이방 여자를 취하지 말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렇게 보면요, 모세가 이방 구스 여자를 아내로 취한 것이 율법에 어긋나거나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런 것은 되겠죠. 선민의 지도자로서 본이 되지 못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비방하려고 하면 할 수 있고 안 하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에 가장 앞장서서 비방한 사람이 누군가 하면요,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바로 모세가 나일강의 갈대 상자에 떠내려갈 때에 그를 구해내었고, 또 그 모세에게 유모, 그 자기 어머니를 유모로 소개해 줬던 누나 미리암이었습니다. 또 모세의 입이 되어서 그냥 언제나 모세를 대신해서 말을 했던 아론, 이 누나와 형이 앞장서서 비방했다는 것이 잘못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형제 간에 잘못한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분명히 비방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 사람을 불러다가 개인적으로 이것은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아론과 미리암은 공개적으로 개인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말했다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철학자 소크라테스에게 제자 한 사람이 달려와서 <clears throat> 친구에 대한 비방을 하려고 하자 소크라테스가 세 가지를 물었다 그래요. 네가 하는 그 비방이 사실이냐?
그리고 또 네가 하는 그 말이 선한 말이냐? 그리고 세 번째, 그 말이 유익한 것이냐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아무 대답을 못하자 소크라테스는 제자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사실도 아니고 선하지도 않고 유익하지도 않은 말을 그것은 배설일 뿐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일반적으로 비방하는 사람은 나에 대해서 적대 감정을 가진, 어쩌면 나와 멀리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을 보게 되면 모세를 비방한 사람은 모세를 가장 아끼고 사랑했던, 그리고 가장 가까운 누나와 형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론과 미리암이 왜 이 모세가 구스 여자 취한 것, 율법에 크게 잘못됐다고 할 수 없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것을 문제 삼고 비방을 했을까? 그 답이 2절에 나옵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소개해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모세가 지금까지 모든 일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우리 의견 물어보지도 않고 독단적으로 하는데, 모세가 하는 결정이 결코 완전하다 할 수 없다. 이방 여자를 취하는 것 보니 모세의 결정도 잘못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바로 모세의 권위와 자신의 권위를 같이 맞추려는 시기심에서 출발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미리암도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미리암은 갈대 상자에 떠내려가던 모세를 지켜보다가 바로의 공주에게 자기 어머니 요게벳을 유모로 천거했고, 그래서 모세에게는 생명의 은인이었고 또 여선지자로 활동했던 그런 아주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론 또한 모세가 나는 입술이 뻣뻣해서 말을 잘 못한다고 하자 하나님이 말 잘하는 너의 형 아론을 데리고 가라. 그래서 항상 모세의 입이 되어서 백성들 앞에 말했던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미리암과 이 아론이 착각한 것이 있어요. 분명히 모세를 갈대 상자에서 구원해 준 생명의 은인이고 모세를 대신해서 말을 하는 아론이지만, 그러나 모세를 돕는 자로 세웠지 그들이 모세를 대신할 수는 없다고 하는 사실을 그들은 잊었습니다.
여러분, 돕는 자로 세웠으면 끝까지 돕는 자로 살면 됩니다. 돕는 자로 사는데 내 능력이 저 사람보다 더 뛰어나다고 해서 내가 그 자리를 넘어서려고 하면 이것은 뭐라가 되냐? 반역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실 때요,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신 대로 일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일을 할 때요, 하나님이 지도자로 부르시면 지도자로 쓰면 되고, 또 돕는 자로 세우면 돕는 자로 살면 돼요. 돕는 자가 능력이 있다고 지도자를 무시하고 그 자리에 서는 것은 결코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미리암과 아론은 자신이 모세와 동등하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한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퍼뜨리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모세와 동일선상에 놓으려는 잘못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어떤 것이냐? 바로 비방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방이라는 것은요, 항상 가까운 관계에서 시작되는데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이 아니라 허물을 들추어내는 쾌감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권면하기보다는 뒤에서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다 할 때 여기에 모세를이라는 단어가 3인칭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모세를 대놓고 직접적으로 말한 게 아니라 바로 모세가 없는 곳에서 비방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일이라면 그 사람이 없는 데서 해도 됩니다. 요 명절에는요, 사람 없으면요, 그 사람은 절대 욕하지 말아요. 그냥 칭찬만 하세요. 아멘 한번 해요. 그런데 만약 저 누군가 잘못했어. 그러면 절대로 개인적으로 불러다가 이야기해야지, 그걸 여러 사람들에게 합해하면 그게 뭐가 된다고요? 비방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모세를 비방하는 얘기를 모세는 못 들었을 수도 있어요. 나중에 들었겠죠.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백성들 다 들은 게 아니라 일부만 들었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2절에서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을 다 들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말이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이 그대로 갚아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비방에는요 사랑이 없기 때문에 빠릅니다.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에게 깊은 상처를 줍니다. 여러분, 모세를 비방하니까 결국은 모세는 그 말을 듣고 의기소침해지지 않았겠어요? 백성을 지도하는 일에 있어서 자신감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볼 때는 결국은 모세를 비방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가는 일에 차질을 주는 것을 보고 하나님은 심각하게 여기시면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한 자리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미리암에게, 자, 10절을 한번 보세요. 다 같이 시작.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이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이 걸렸는지라. 여러분, 참 신기하죠? 미리암이 나병이 걸려서 살이 썩어져 가게 되자 아론이 그 순간 모세를 비방했잖아요. 아, 내 동생, 내 동생 이랬었겠죠? 그런데 갑자기 말투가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나 보세요. 11절 다 같이 시작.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보세요. 하루아침에 내 동생 하다 뭘로 바뀌어요? 내 주여 라고 바뀝니다. 자신의 동생이기는 해도 자신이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하나님의 종이며 하나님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그 때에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절대로 교만해지지 말아요. 교만하다 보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가 뭐가 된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유다왕 웃시야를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셔서 그의 이름이 널리 퍼지고 강성해졌어요. 그러니까 그가 교만해졌어요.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리는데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분향하는 일을 뺏어가지고 자기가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제사장 아사랴가 80명을 데리고 가서 왕이여, 그것은 왕이 할 일이 아니라 제사장이 할 일입니다. 왕은 이 자리에서 나가소서라고 경고했는데 웃시야가요, 아사랴의 경고를 막 무시합니다. 뭐 내가 하겠다는데 제사장인 주제에 뭘 그렇게 함부로 무시했다가 결국은 어떻게 된지 아세요? 웃시야의 얼굴에 나병이 들어서 온몸이 오늘 미리암처럼 희게 됐다. 그래서 성전에서 쫓겨나서 죽을 때까지 별궁에 살다가 초라한 인생을 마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신의 신분을 망각하고 교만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구별이 있습니다. 자기의 본연의 사명을 망각하고 하나님이 세우지도 않은 그 자리에 본인이 욕심을 가지고 비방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한 가지 볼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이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을 때, 그로 말미암아 나병이 걸렸을 때 모세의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이, 꽃이다. 잘됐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모세는요, 그 나병이 들었고 또 온갖 자기를 비방하는 말을 들었을 때 모세가 어떤 모습이었는지 오늘 3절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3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러분, 온유라고 하는 게 뭐죠? 온유는 성질이 온화하고 부드럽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세가 원래 온화하고 온유한 사람입니까? 따뜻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모세는 결코 그런 사람 아니에요. 혈기가 왕성한 사람입니다. 민수기 21장에 보면요, 백성들이 물을 달라고 하면서 원망하자 하나님께서는 그래요. 너 반석을 명해서 물을 내라. 그랬더니 모세가 열받았어요. 지팡이를 들고 가지고 반석을 두 번이나 치면서 그래요. 내가 언제까지 너희들에게 이런 물을 줘야 되겠느냐 그러면서 온갖 혈기를 부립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모세는요, 혈기가 왕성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요, 그런 모세가 아론과 미리암을 향하여 온유하게 화를 내지 않았고 변명하지도 않고 자기를 방어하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있으면 화 못 내요. 사랑 없으면 화낼 수 있어요. 아무리 승질이요 별난 사람도요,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화를 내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배울 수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 누군가 만약 여러분을 비방하고 여러분을 욕하고 모함하게 되면, 여러분이 만약 그 비방에 비방으로 대한다 그러면 결국 비방에게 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적하지 않고 온유함으로 참고 기다리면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십니다. 오늘 이 막 다투는데 모세가 일방적으로 당하지만 그냥 꾹 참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와 그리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예언자가 있으면 내가 환상이나 꿈을 주어 말하지만 내 종 모세는 내가 얼굴을 마주 대하고 하나도 숨김없이 직접 말해주는 사이인데 너희가 감히 내 종 모세를 두려워하지 않고 비방하느냐 하면서 진노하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순간 바로 미리암은 온 몸에 나병이 걸려 하얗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아론은 바로 모세에게 매달려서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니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시고 미리암을 고쳐달라고 애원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때 모세가 감정을 앞세우지 않습니다. 이렇게 너 비방했으니까 한번 당해봐라 하지 않아요. 그냥 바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바로 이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감정을 앞세우지 않습니다. 사랑은 복수가 아니라 회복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바로 고쳐주지 않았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아비가 침을 뱉어도 7일 동안 부끄러워하는데 너희가 내가 택한 종을 함부로 무시하고 비방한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깨닫도록 7일 동안 밖에 갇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진을 멈추게 하셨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요, 모세는 미리암과 아론이 자기를 비방했지만 한 가지 잊지 않고 있는 게 있어요. 자기의 사명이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는 것인데 그 일에 미리암과 아론이 꼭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미리암과 아론이 저렇게 갇혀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기에 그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여 그를 고쳐주옵소서 하면서 자기 감정보다 사랑을 앞세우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또 세상 일을 할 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남을 꾸짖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꾸짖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내가 해야 될 일에 집중하는 겁니다.
여러분, 위대한 세계적인 지휘자 토스카니가 지휘를 하는데 그 단원들이 실수하는 일이 많이 있었다 그래요. 근데 실수할 때마다 그는 야단을 치지 않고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래요. 그래서 그것을 지켜보던 사람이 물었대요. 왜 실수하는 사람에게 야단을 안 칩니까? 그랬더니 토스카니가 이렇게 말했다 그래요. 나에게는 그를 꾸짖을 권리는 있지만 그러나 나에게는 이 음악을 완성해야 될 더 큰 책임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함께 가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꾸짖어서 결국 그 사람이 낙심하고 좌절하게 되면 결국 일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공동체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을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이런 생각입니다. 분명히 미리암과 모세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를 내치지 않습니다. 함께 붙들고 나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한 것은 이렇게 비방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나병이 들게 해서 7일 동안 분리했다는 것을 여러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그래요. 너희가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 찾아가 권하고 말을 안 들으면 두세 사람을 데려가고 두세 사람의 말을 안 들으면 교회에 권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으면 어떻게 하라 그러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멀리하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비방하는 사람, 고쳐지지 않은 사람, 자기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게 되면 그 비방이 순식간에 누룩처럼 공동체를 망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 있죠. 목회자나 장로님이나 또 성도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들이 잘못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비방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일 먼저 그런 말이 있으면 그게 사실인지, 그리고 그 내용이 선한 일인지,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교회에 유익하고 공동체에 유익한지를 생각해 보고, 만약 그렇다면 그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권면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듣고 안 듣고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왠지 아세요? 하나님은 다 듣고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야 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사실이 아닌 말은 여러분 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선하지 않은 말은 여러분 입에 빼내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말을 해도 교회나 가족에 유익하지 않으면 차라리 입을 닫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비방은 사람은 못 들어도 하나님이 다 들으십니다. 그리고 들은 말대로 하나님이 갚으신다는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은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누가 비방할 때 똑같이 맞서 싸우면 비방을 이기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모세처럼 침묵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바로 사랑이 비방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방은 순식간에 퍼져요. 사랑은 천천히 퍼집니다. 겉으로 보면 비방이 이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국 사랑이 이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침묵할 줄 알고 사랑은 기다릴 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비방을 받을 때 여러분이 침묵하고 기다리고 하나님께 맡김으로 말미암아 이제 모든 공동체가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이 원하는 그 길로 나아가는 그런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명절 기간 동안 절대로 칭찬은 없을 때 해도 돼요. 비방은 절대로 3인칭으로 직접적으로 개인적으로 권면할 일은 권면해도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또 비방의 말이 여러분에게 들려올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사랑으로 그를 긍휼히 여기고 온유함으로 그 모든 것들을 받아서 아름다운 가정, 교회 만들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